I know you told your friend you're not okay. And tell me what's wrong and why you never said you felt that way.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월화당입니다.
네, 오늘도 블라인드 사주를 갖고 왔습니다.
네.
이분은
이분은 여자분이시고 네. 운동선수입니다. 아, 운동선수. 네, 팔십팔 년 팔십팔 년 이월 이십육 일생입니다. 이월 이십육 일.
운동선수시라고요?
네,
일단 지금 느껴지는 걸로는 음, 그냥 다른 거 다 필요 나를 따르라. 약간 그 잔다르크 느낌? 좀 치마만 두르고 성향은 여자고 그런데 그냥 남자예요. 누구보다 자기 주관 뚜렷하시고요. 고집 세시고 자존심 세시고 그러고 약간 이 이구지구 끌고 가는 거, 어떤 우두머리 성향, 내가 어 이렇게 뭘 품고 이끌어가는 그런, 이분은 뭔가를 하신다고 하면은 음, 개인 운동은 아니신 것 같아요. 개인 운동보다는 누군가 합을 맞추고 어, 이렇게 같이 내가 이 사람을 이끌어주고 나도 그 사람을 도움을 받고 약간 이런 느낌이 좀 강하거든요. 올해 팔십팔 년생이시면은 이제 음, 삼재시긴 한데 이 분은 사실 어렸을 적 초반에 삼재가 조금 힘들기는 하셨지만 올해 이제 삼십 대에 들어서는 이 삼재는 굉장히 좋습니다. 뭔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활동량이 굉장히 많으세요. 이 분은 물도 건너고 모르겠어요. 여기다가 태극기도 달고 뭔가 이분은 그냥 느껴지는 건 날 따르라, 날 따라라, 그냥 잔다르크 느낌? 이게 좀 강하거든요. 음, 자존심이 굉장히 센신 분이다 보니 내가 어떤 자존심의 스크래치나 아니면은 내 자기 주관, 내 고집이 뚜렷하신 분이어서 내가 생각하는 게 맞는데 그게 아니다라고 얘기하셨을 때는 되게 바른 말도 하셔야 돼요. 어, 어우, 이분, 이, 뭐라 그래야 돼? 직, 직설적이신데? 이분 누구신가요?
제가 또 말씀드리기 전에 예, 이분이 약간 어, 약간은 선수로 치, 선수시니까 이번에 자유계약으로 나오셨어요.
네. 네네. 네네.
근데 다른 팀으로 이적은 안 하고 이제 그 친정팀에 남았거든요.
네네.
예, 이분이 누구시냐면은 배구 선수 김연경 씨입니다.
네.
근데 예, 맞아요.
식빵 언니! <laughs> 네네네.
예. 근데 남으셨는데 뭐 지금 뭐 워낙 운동선수로 외국에서도 활동 많이 하셨고 국가대표도 활동을 많이 하셨는데 이미 김연경 씨가 이제 잔류를 하면서 의리나무로, 의리파로, 어, 의리파로 이렇게 많이 이제 요즘에 얘기하고 있는데, 김연경 씨가 이제 선수시니까 뭐 몸도 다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아까 선생님이 말씀대로 약간 리더십이 있다 보니까 후배들도 끌고 가려고 그러고 자기가 다 지고 가려고 하는 게 있는데, 뭐 조심할 거와 올해 성적은 어떨지 이 흥국생명이.
음, 그러셨구나. 네. 네, 맞습니다. 음, 음, 음. 자, 일단은 어, 김연경 선수를 보고 있으면 올해의 성적은요, 제가 봤을 때는 뭐 김연경 선수야 워낙, 워낙 뭐 실력이야 뛰어나셔서 여기저기 탐내 하시는 분도 맞습니다. 어, 또 이렇게 사주 보다가 또 이름 들으니까 <laughs> 조금 다르네요, 느낌이. 어, 근데 올해 제가 느끼는 김연경 선수나 이 팀의 성적을 말씀을 드리자면 뭔가 아예 못한다라는 소리는 안 나는데요. 김연경 선수는 그냥 서포트의 느낌? 내 후배들을 위해서 내가 가져가야 될 영광이나 이런 것보다는 더 제이, 제삼의 김연경을 만들기 위해서 조금 올해는 노력을 좀 하실 것 같아요. 내가 뭘 하더라도, 어, 도움을 더 받으려고 하고 내 빚을 좀 나눠주려고 하는, 어, 근데 성적은 그렇게 나빠 보이지는 않고요. 김연경 선수가 뭐 최우수 선수상이나 뭐 이런 부분에 대한 그런 영예를 얻을 수 있나, 분명히 그런 부분도 있지만은 김연경 선수는 올해 누군가에게 양보를 하시거나 또 그렇게 돋보이게 만들 그런 좀 노력을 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배구는 잘 모르는데요. 그래도 김연경 선수 있으신 이 팀이 잘하는 팀 아니에요?
네, 잘하는 팀입니다.
음, 근데 뭐 성적이 아예 뭐 나쁘다, 안 좋다 이런 것보다는 저는 그 팀 성적은 나쁘진 않습니다. 하시는 대로 꾸준히, 어, 하시면 좋겠고, 김연경 선수한테 조금 뭐 보실런지는 모르겠지만 조심해야 될 부분은 이 분은 몸 다치고 이게 아니라 요번에 한번 또 구설이 있을 수도 있어요. 말. 나는 내 목소리를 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또 어떤 부딪힘이나 또 사건, 뭐 오해, 분란, 시비, 구설 이런 게 있을 수도 있으니까 그런 부분만 좀 조심하셨으면 좋겠어요. 올해 김연경 선수 그 운기는 내가 쥐기보다는 남한테 풀어서 도움을 주고 하는 거 없이 뭔가 이렇게 나눠주는 시기라고 보여집니다. 올해 잘 많이 나눔을 하시고, 어, 서포트 하시고 하면 저는 올해보다는 내년이 더 멋져지실 분이라고 보여집니다.
네, 예, 김연경 씨가 이거 꼭 보시면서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맞습니다.
네, 오늘 이 김연경 씨 사주를 봤는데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께 찾아뵙겠습니다.
네.
오늘도 감사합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